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14절 한 절씩 이 아침도 우리 말씀을 교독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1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내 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현대그룹 창업주 정주영 회장, 그분의 책이나 또 그분에 대한 어떤 드라마나 이런 것들을 읽어보거나 들어보면은 정주영 명예회장의 그 특징, 그분이 그토록 그 대단한 그런 기업가가 될 수 있었던 것은 현장을 중시했다 라는 그런 특징이 있더라고요. 현장을 중시했다. 그래서 자기가 뭐든지 하고 있으면은 자기가 기업의 오너이고 대기업 총수인데도 그 현장에서 누구보다도 전문가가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바로 알고 정확하게 알고 거기서 정확하게 아니까 전문가가 될 수가 있고, 그래서 그 현대를 이렇게 세계적인 대기업으로 키울 수가 있었다. 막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사실 우리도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알고 또 우리가 소속된 것을 정확하게 알 때 거기에 정말 필요한 자가 되고 소중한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살면서 대한민국을 모른다, 그러면 정말 대한민국 국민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네. 저는 어제 아침에 우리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 라는 말씀을 제가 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와 연관된 그럼 교회는 무엇인가 라는 것을 전하기 위해서 이 본문은 우리가 몇 번 들었던 그런 본문입니다. 어제 아침에 우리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 라는 말씀, 사도 베드로는 2장 9절에 우리는 제사장이다. 제사장일 뿐만 아니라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우리는 제사장이다. 제사장. 여러분, 우리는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일 뿐만 아니라 왕 같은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 여러분, 제사장은 어떤 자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제물을 바치고 하나님 앞에 예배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자격과 특권을 가진 자가 제사장이에요. 구약시대 때 제사장은 대단했습니다. 구약시대 때 제사장은 모세의 형 아론의 직계 후손, 그 직계 후손 가운데 뽑고 뽑은 사람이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그 제사장은 백성들을 대신해서 백성들이 제물을 가지고 오면 그 제물에 그 사람을 손을 얹고 그 사람의 죄를 그 제물에 전가시키고 그 제물을 잡아서 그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제물을 바치는 자, 그래서 그 사람의 죄를 해결해 주는 자가 바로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직접 나갈 수 있는 자격과 특권을 가진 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신약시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제사장, 우리는 구약시대 때 제사장과는 차원이 다르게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종이 주인 앞에 나아가는 것과 아들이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것 같겠습니까? 종은 종 가운데 주인 앞에 나아가서 주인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런 자격이 종도 대단한 종이에요. 예.
그런데 이 종이 주인 앞에 나아가면은 막 그냥 눈도 뜨지 못하고 그냥 굽신굽신 하면서 주인님, 주인님 그러면서 부탁하고 이야기하는 것이 종이에요. 그러나 주인 앞에 나아가되 당당하게 떳떳하게 왕같이 나아갈 수 있는 자는 아들이에요. 아들은 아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가 됐다는 거예요. 아빠 아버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되 구약의 제사장과는 차원이 다른 왕 같은 제사장이 됐다는 거예요. 우리는 주인님, 주인님, 하나님, 하나님 그렇게 부르는 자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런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바로 아는 자가 돼야 돼요. 우리는 제사장이다. 그것도 왕 같은 제사장이다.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이야기하고 또 부탁하고 기도할 수 있는, 만날 수 있는 이런 제사장, 그것이 신약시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 우리 교회 장로님 한 분을 우연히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 장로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이 있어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할 시간을 못 내서 한 번은 집에서 KTX 타러 가는데 거기까지 걸어서 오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제가 그 장로님 집이 어딘지, 그리고 거기서 KTX까지 걸어오려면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제가 알거든요. 근데 내가 속으로 깜짝 놀라면서, 아니 무슨 기도를 하는데 그렇게까지 간절하게 기도할 것이 있었나? 그랬더니 손주가 면역력이 100이라 그러면 10 이하로 떨어졌다는 그런 진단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리를 들으니까 막 앞이 깜깜하고 이건 막 너무너무 막 불안하고 두렵더라는. 그렇죠. 여러분, 손주가, 자식도 그렇지만 그 어린 손주가 그런 진단을 받으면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위해서 집에서 KTX까지 오면서, 사실 거기서 걸어서 오면 1시간은 좋게 걸릴 수 있는 그런 길이거든요. 그런데 KTX 타고 가야 되는 그런 시간인데도 걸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회복시켜 주시더라 라는 소리 듣고 제가 속으로 깜짝 놀랐습니다. 이야, 정말 나도 저렇게 기도해야 되겠구나. 사실 저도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해주신 것을 제가 여러 번 경험을 했거든요. 여러분, 우리도 이런 제사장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문제든 어떤 기도 제목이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야기할 수 있는 제사장이에요. 그것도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서 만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제사장. 그것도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왕 같은 제사장. 우리가 어떤 자인가 라는 것을 우리가 바로 알 때 우리 신앙생활을 당당하게 할 수 있고 힘있게 할 수 있고 능력 있게 할 수가 있는 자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그럼 교회는 어떤 곳인가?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바로 알 때 우리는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여기 교회가 어떤 곳인가? 임금님의 잔치자리라는 거예요. 교회는 임금님의 잔치자리인데, 임금님의 잔치자리, 임금님의 잔치라 그러면은 초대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요즘도 무슨 잔치를 한다, 뭘 한다 그러면 사실 알리고 초대를 한다고. 근데 임금님의 잔치자리니까 초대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먼저 초청장을 보낸 사람, 먼저 초대를 한 사람들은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면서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이것은 구약시대 때 하나님께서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을 지칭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먼저 초대를 했어요. 그런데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고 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임금님이 잔치 자리에 와 보니까 정말 잔치에 참석해 잔치 자리를 흥겹게 하고 잔치를 잔치되게 하는 사람들이, 초대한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임금님이 화가 났어요. 그래서 종들에게 시켜서 가서 사람들을 초대해라. 누구든지 길거리에 나가서, 산울가로 나가서 사람들이 보는 사람들마다 다 데리고 오너라. 그렇게 해서 종들이 나가서 사람들을, 자격 없는 사람들을 다 데리고 왔어요. 그런데 임금님이 잔치 자리에 들어갈 예복을 다 입혀서 임금님의 잔치 자리에 들여보냈습니다. 예복을 입고 잔치 자리에 들어가니까, 다 예복을 입고 잔치 자리에 들어가니까 뭐 누가 누군지 뭐 어떻게 알겠어요? 임금님이 준비한 예복을 입고 임금님의 잔치 자리에 들어간 자들, 임금님의 잔치 자리에 들어간 자들, 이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교회. 여러분, 교회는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입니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자격 없는 자들이에요. 자격 없는 자들. 두 번째는 임금님의 예복을 입고 들어온 자들. 세 번째는 그 자리가 임금님의 잔치 자리라는 거예요. 이게 교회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바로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사실 자격 없는 자들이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어요. 이게 은혜죠. 어떻게 임금님의 종의 눈에 띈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격 없는 자들이 임금님의 잔치 자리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하나님께 구원받을 이런 자격이 없는 자들이에요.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세 전에 선택하셔서 우리를 불러주신 거예요. 네. 자격 없는 자들이 우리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서 임금님의 잔치 자리에 들어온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은혜 받은 자들이에요. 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 은혜 받은 자들이에요. 네. 여러분, 먼 훗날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하나님께 직접 한번 물어보세요. 하나님, 왜 저를 선택해 주셨습니까? 왜 저를 불러주셨습니까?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은 빙그레 웃으면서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지. 그 한마디 뿐이에요. 우리는 자격 없는 자들이에요. 자격 없는 자들. 자격 없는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았고 임금님의 잔치자리에 들어오게 되었고, 자격 없는 자들이 귀한 직분을 받은 자들이에요. 우리는 이것을 바로 알아야 돼. 자격 없는 자들. 두 번째, 우리는 임금님의 예복을 입고 들어온 자들. 우리는 예수님의 의의 옷을 입고 들어온 자들. 교회 안에서도 예수님의 의의 옷을 입지 못한 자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여기서 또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보니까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바깥 어둠에 끌어내라. 네. 우리는 예수님의 의의 옷을 입고 들어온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그 의, 예수님의 인간의 의로는 여기 들어올 수 있는 자격이 없어요. 예수님의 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어 놓으신 그 의, 예수님은 죄를 알지도 못하시고 죄가 없으신 그 예수님, 인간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인간의 죄값으로 죽어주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대가의 그 의, 그 의의 옷을 입고 예수님의 의의 옷을 입고 우리는 임금님의 잔치자리에 들어왔다. 우리는 우리 자신은 의로운 자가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예수님의 의의 옷을 우리들에게 선물로 주셔서 입혀주셨어요. 하나님께서 그 의의 옷을 입은 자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시고 받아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의의 옷을 입고 이 임금님의 잔치자리에 들어온 자예요. 그 다음 세 번째, 교회는 임금님의 잔치자리입니다. 임금님의 잔치자리. 여러분, 잔치의 특성이 뭡니까? 잔치의 특성은 먹을 것이 많고 풍성하고 기쁘고 즐겁고 흥겨운 것이 임금님의 잔치자리. 교회는 임금님의 잔치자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잔치자리예요. 하나님의 잔치자리. 우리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첫 번째로 하신 기적이 가나 혼인 잔치집에서 잔치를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사실 우리 인간은 잔치가 깨어진 인간이, 끝난 인간이, 잔치가 없는 기쁨과 즐거움과 흥겨움이 없는 존재가 바로 가나 혼인 잔치집에서 포도주가 떨어진 그런 잔치예요. 우리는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서 그 두세 통 드는 돌항아리 6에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서 잔치를 회복시켜 주셨어요. 잔치가 잔치되게 해주셨어요. 교회는 그 잔치에, 임금님의 잔치에, 교회에 와서 무슨 인상을 쓰고 있다, 교회에 와서 우울한 표정을 짓고 있다, 교회에 와서 다른 소리를 한다, 그건 교회가 뭔지 모르는 사람, 의의 옷을 입지 않고 교회에 들어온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를 바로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 사람의 정체성은 나는 제사장이다. 그것도 왕 같은 제사장. 하나님 앞에 떳떳하고 당당하게 나아가서 아빠 아버지라 부르면서 하나님 앞에 이야기할 수 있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그리고 교회는 자격 없는 자들이 들어온 곳이다. 예수 하나님의 예복을 입고 들어온 자들이다. 그리고 교회는 하나님의 잔치자리다 라는 것을 우리가 바로 알 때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 바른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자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란 무엇인가? 교회가 어떤 곳인가? 라는 것을 바로 알고 정말 거기에 맞는 신앙생활을 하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교회는 임금님의 잔치자리입니다. 우리는 자격 없는 자들이 들어온 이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의의 옷을 입고 들어온 자들입니다.
교회는 임금님의 잔치자리에 기쁨과 즐거움과 풍성함과 흥겨움과 행복함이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거기에 맞는 신앙생활을 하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오늘 이 아침 기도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